이때 당시엔 인기 없었어요. 이거 은월 세트는 크게 인기가 없는 스라벨이며 라고 돼 있잖아요. 이제 딱 써져 있잖아. 요거는 그때 당시에도 인기 없었고 지금도 그렇게 막 찾는 분들 저도 못 본 것 같아요. 동백꽃 휘날리며 이 정도, 이 무기 정도가 그나마 이제 좀 왜 인기가 많아졌냐면 갑자기 요거는 호영이가 나왔잖아요, 최근에. 그래서 요거 그 부채 모루 안 하시고 그냥 요거 끼는 분들 보긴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호영이 나오면서. 망토는 나쁘지 않았네. 망토, 구름의 달가드, 이 망토, 의자, 부채 있죠, 요렇게. 와, 슈퍼월리 러블리 쇼퍼가 진짜 비쌉니다. 그 다음에 이거 오늘도 한보다리 요것도 당시에는 인기가 없었는데 지금은 또 이거 찾는 분들 생각보다 많아요. 오늘도 한보다리 요 무기도 요것도. 네, 옷이 근데 짱이고 근데 넘사고, 뭐 망토랑 이런 애들은, 모자랑 이런 애들은 딱히 그렇게 의미 없고 한벌옷이랑 무기 정도 이런 애들. 내가 이거 한창 했었나? 아, 이거 묵은지 했었어야 돼. 아, 맞아. 맞아. 그랬던 것 같아. 아, 이거 뭐야? 이러면서 다 갈았는데. 아, 이거 묵은지 했으면 돈 많이 벌었을 건데. 아, 내 마스터 라벨 그거 다 풀세트 하나 뽑겠다고 지금. 요거 세트 다 가지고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이걸 얻고 싶었거든요, 제가. 블루 포니하우스 요거 너무 가지고 싶어가지고, 여러분. 그때 얼마 썼냐면 풀메소 썼어요. 풀메소. 그래가지고 열심히 투자해가지고 썼는데 신발이 안 나와가지고 마지막 날이었거든? 그러니까 이게 기간제잖아. 세트 아이템 기간제거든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제가 신발 빼고 다 구했거든요. 신발을 엄청 비쌌어. 저거 하나 얻으려고. 근데 결국에는 못 얻었거든요. 이 의자 못 얻었거든? 그러고 나서 이벤트가 끝나고 시청자분이 갱이님 저 신발 있는데 그냥 드릴까요? 이래가지고 그래서 받은 게 여기 있어요. 요거 그 시청자분이 주셨어. 이게 내가 다 뽑은 거고, 글러브, 구리구리 당근, 포니, 퐁퐁 포니 모자, 글로리 포니 내가 다 뽑았고, 하지만 기간이 끝나서 의자는 받지 못했다는 거. 저 2기 마스터 라벨 뽑는데 너무 많이 되어가지고 풀메소를 썼는데 안 나왔잖아. 풀메소 썼는데 신발을 못 뽑았잖아. 그냥 돈 다 탕진했잖아. 그러니까 와, 나 피스 진짜 다 안 해야겠다 이러고 마음 접었거든. 그때 내가 그냥 잘 되고 계속 꾸준히 피스를 하고 묵은지를 했으면 돈 많이 벌었겠죠. 터트린 거예요, 일부러. 버블버블 소풍. 이 모자는 별로 인기가 없었었고요. 요게 비쌉니다. 개나리 소풍, 하늘 소풍. 메이플 스토리가 아까 말했지, 내가. 공식 있다고 했지. 양말. 그 다음에 가방 매는 거. 요렇게 되어 있는 것들. 공식입니다, 공식 그냥. 그 다음에 동물 모자, 동물 꼬리, 요런 애들. 망토랑 모자는 인기 많이 없었고, 지금 버블버블 이 무기하고 한벌옷 정도가 굉장히 비쌉니다. 이거 의자도 있었네.
교환 가능이었네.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그때 이때 열심히 했었어야 되는데. 내가 그때 실패하는 바람에, 이기 마스터라벨 실패하는 바람에. 그 다음에 나온 게 파티 다이어리. 와, LED 마우스 밴드. 이런 애들이 아닌 친구들이 좀 망한 애들이 뭐였냐면 그 버터링 같은 애들 있죠. 그 이름 기억이 안 나는데. 근데 LED 마우스 밴드는 비쌉니다. 점프하면 이렇게 반짝반짝 불이 막 나오거든요. 반짝반짝반짝해. 그 다음에 파티 프린세스. 파티 프린세스. 특히 여자 거가 비쌉니다. 파티 프린세스. 보시면 여기 작은 핑크색 리본이 들어있는 게 여기 굉장히 비싸요. 이거 왕홀도 제가 가지고 있었는데 그때 그냥 최저가로 팔았어요. 그때 얼마였냐면 3억이었어. 와, 이거 지금 엄청 비싼데. 그때 안 팔았어야 되는데. 그때 3억에 팔았습니다. 블랙라벨 왕홀. 요것도 지금 굉장히 비싸죠. 이 팡팡폭주. 보시면 이렇게 약간 폭죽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느낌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세트 깨면 안경 요거 줬고요. 요렇게 왕홀이랑 LED 마우스밴드 한벌옷. 호이포이 무지개 미치지 않았습니까 이거? 요것도 상의 하의로 나누어져 있었는데 솔직히 한벌옷이랑 상의 하의랑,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이 옷 같은 것들은 별로 안 비싸고요. 모자가 넘사입니다. 그냥 모자가 그냥 진짜 끝장템이에요. 요거는 진짜 엄청 비싸게 팔려요. 이것도 현거래하는 아이템. 요것도 인기 없었어. 근데 지금은 좀 사람들이 비싸게 사시는 분들 있거든요. 맑은 날 무지개는 가격이 좀 하고, 여기 얼굴 장식 이렇게 이렇게 있고, 요거. 사람들이 지금 판매하는 그 스라벨 무기값처럼 2억 3억이면 그냥 팔았던 아이템들인데 이렇게 오를지 몰랐던 거지. 이거 멜로디는 이거 모자 인기 없었습니다. 모자. 이거 도레미 헤드폰 인기 없었고, 그나마 이제 한벌옷이 인기가 많았죠. 실로폰 멜로디 굉장히 비싸죠 지금. 실로폰 멜로디도 굉장히 비쌉니다. 보시면 딩동댕 오로라 요거 망토도 있죠. 요런 느낌. 이런 약간 이렇게 움직이면서 되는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의 망토들도 되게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반지 같은 거 줬고, 요런 애들. 멜로디 소녀, 한벌옷 같은 거. 여름 라인이 예전이나 지금이나 그렇게 인기가 많이 없습니다. 그냥 여름 라인이 그냥 예전이나 지금이나 좀 인기가 많이 없어요. 훌라훌라 깃털 장식. 그 다음에 하와이안 커플. 한벌옷 남자 여자 나눠져 있고, 그래서 여름은 암흑기. 그 다음에 훌라훌라 펭순이. 그러니까 나름 맞춰서 내긴 하는데 인기가 많이 없는 부위들이고요. 구슬 발찌 요런 것들. 이게 원조였지. 구슬 발찌 요런 애들. 망토가 이런 느낌. 여기 훌라훌라 이렇게 해가지고 세트 이렇게 있었고요. 그래서 팔찌도 있었고요. 여기 알로하 꽃장식 요런 느낌.
지금 그나마 지금 한벌옷을 좀 찾는다고 하는데 그렇게 가격은 엄청 비싼 건 아닐 겁니다. 다른 거에 비해서. 와, 요것도 비쌉니다, 여러분. 숲속 친구들 캠핑. 요거는 이제 모자가 당시에는 인기가 없었는데 지금은 또 가격이 굉장히 비쌉니다. 요 친구도. 이거 다람쥐 페도라하고 캠핑룩은 남자 여자 요거 둘 다 가격이 좀 해요. 얘네들. 이것도 당시에는 그렇게 인기는 없었고요. 요거 무기도 지금 비쌉니다. 이거 손정도 무기. 제가 끼고 다녔었죠, 최근에. 이거 이렇게 그 슬리퍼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거 캠핑 가방 요거 가격 좀 합니다. 당시에는 인기가 없었으나 요것도 이제 추후에 단종되고 나서 가격이 오른 편입니다. 이것도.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 근데 손전등이 좀 전체적으로 옷을 좀 많이 가리긴 해요. 와, 무적의 치어리더. 별팡팡 머리띠. 별팡팡 머리띠 이거 지금 갓 아닙니까? 별팡팡 머리띠? 요거 지금 엄청 비쌉니다. 이거 간간이 풀매소에 올라오는 거 볼 수 있는데 별팡팡. 예, 맞아요. 치어팡팡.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말한 치어팡팡. 치어 유니폼 이렇게. 그러니까 요거는 모자하고 무기가 진짜 굉장히 비싸서 한벌옷이 그거에 비해서 가격이 좀 떨어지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거 양말이랑 신고 있는데 이것도 인기 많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치어팡팡이 인기가 없었기 때문에 지금 매물이 없는 거예요. 요거도 다 재료로 넣었거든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모자 같은 경우에는 인기가 있어서 매물이 계속 보이거든요. 근데 치어팡팡은 사람들이 그냥 재료로 다 넣은 거지 다른 애들 뽑으려고. 그 다음에 이거 빅토리 윙즈 요것도 인기 없었어요. 망토. 요 망토도 인기 많이 없었어요. 요 망토도. 그래서 세트. 그러니까 의자가 또 예쁘지는 않았어요, 딱히. 이렇게. 맞아. 판매 기간이 짧았나? 맞네. 짧았네. 엄청 짧았네. 잠깐 했네. 메디컬 할로윈 보시면 요것도 이제 모자랑 이제 지금 보시면 닥터 나사못보다는 요거 리본의 천사캡이 굉장히 가격이 비싸고요. 요게 인기가 많아요. 리본의 천사캡. 그리고 옷이 좀 솔직히 조금 too much 했죠? 네. 그래서 인기가 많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모자는 예뻤거든요? 한벌옷은 좀 too much 하다가는 평이 좀 많아가지고 그래서 요것들은 좀 인기가 없었는데 지금 가격은 모르겠어요. 단종된 거에 비해서 가격이 올랐을까 싶은데. 그 다음에 무기랑 뭐 신발 뭐 이렇게 있는데 망토 뭐 이렇게 있는데 망토는 요거 청진기가 조금 더 인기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 청진기. 무기 요거 망토, 여자 거 망토보다는 이 망토가 좀 특이하게 남자 여자로 나눠져 있잖아요. 요게 조금 더 인기가 많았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세트 이렇게 나오고.
이펙트 이런 식으로. 아, 얄스 진짜 왜 안 묵혔을런가. <laughs> 보면 볼수록 마음이 아프네. 지금 봐봐. 지금은 이렇게 약간 파스텔 톤이 되게 많죠? 보시면 이렇게 따스한 분홍 딱 보면 되게 라인을 많이 안 따잖아. 허여멀건하죠? 라인 안 따고. 근데 메이플 스토리 피스 아이템들은 어떻게 오르냐면 최근에 팔랑 유령 러플이라고 있지 않겠습니까? 보세요. 요 러플이랑 그 다음에 그때 당시에 나왔던 요거 지금 떡상했잖아요. 여러분 이거 지금까지 들어간 지 엄청 오래됐음에도 불구하고 10억도 안 했었거든요? 근데 팔랑 유령 러플이 나오면서 가격이 이렇게 떡상한 거라서 이런 식으로 로얄 스타일이 나왔는데 뭐 잡로얄이든 뭐 신규 스라벨이든 마라벨이든 지나간 단종된 아이템이랑 좀 어울리는 코디 아이템들이 나왔다. 이러면 들어간 애들이 갑자기 떡상하는 경우가 있긴 합니다. 요거 봐봐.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맞춰가지고 많이 입혔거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요런 애들. 그러니까 좀 이렇게 코디 아이템들이 색감이 좀 맞는 애들이 나온다 하면 가격 오릅니다.